그리움이 문틈으로 들여오려는 듯 눈 내린 새벽은 새벽 창만 두드립니다. 출근길 빙판 조심하시고요. 마음속에도 빙판이 있다면 다 녹이고 힘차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고은영 시인입니다. 인생. 왜 절망이 없겠느냐? 왜 아픔이 없겠느냐? 왜 고통이 없으며 왜 상처가 없겠느냐? 사람인 까닭이라. 삶이란 생을 마감하는 그 순간까지 수많은 절망과 상처와 깊은 고독과 외로움의 아픔을 달래가는 것. 덧난 상처를 싸매고 그래도 시간을 휘적이며 모든 절망을 건너고 소박하고 참된 진실에 다가서는 것. 사람마다 따뜻한 가슴을 그리고 선한 눈을 회복하고 마음 빈 곳마다 눈물로 키운 착한 심성과 고운 배려로 인생의 모든 노여움을 불식시키고 누구나 아름다운 황혼에 다다르기를 소망하는 것. 글 구성 윤정근, 낭송 이온겸. 오늘의 노래 이정석이 부릅니다. 첫눈이 온다구요.
슬퍼하지 마세요. 하얀 첫눈이 온다구요. 그때의 말은 아득하게 지워지고 없겠지요. 한방눈이 온다구요. 뚜렷했었던 발자국도 모두 지워져 없잖아요. 눈사람도 눈덩이도 아스라이 사라진 기억들 너무도 그리워, 너무도 그리워. 옛날 옛날 포근한 추억이 고드름 녹이던 눈시울 적시네. 슬퍼하지 말아요. 하얀 첫눈이 온다구요. 그리운 사람 올 것 같아 문을 열고 내다보네. 아스라이 사라진 기억들 너무도 그리워, 너무도 그리워. 옛날 옛날 포근한 추억이 고드름 녹이던 눈시울 적시네. 슬퍼하지 말아요. 하얀 첫눈이 온다구요. 그리운 사람 올 것 같아 문을 열고 내다보네.